짜릿짜릿 몸이 떨려.
상심한 용 때문에 세상엔 몇 해나 불화가 지속됐다. 용은 슬픔과 비애만을 느꼈어. 어느 날 한 낯선 이가 용을 불렀다. 오 용이시여, 어째서 그토록 괴로워하십니까? 용은 말했어. 힘을 탐하다가 형제를 죽였노라. 그러나 그가 없으니.
<laughs> 완벽해.
낯선 이가 답했지. 그대 자신에게 상처를 주었군요. 하지만 상처는 치유해야 하는 법. 저처럼 두 발로 땅을 걸으십시오. 몸을 낮추어 삶의 의미를 찾으십시오. 그리하면 평화 또한 찾을지니.
켄! 류진노 킹오크레!
날 죽이러 온 암살자는 네가 처음이 아니다. 그리고 마지막도 아닐 것이다.
이크소! 류진노 킹오크레!
참으로 대담하군.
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. 류진노 킹오크레!
내가 누구였는지는 듣지 못했나?
넌 스스로에게 말하지. 동생이 가문을 거역했다고. 질서를 지키려면 죽여야만 했다고. 그게 너의 의무였다고.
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. 백발백중이다. 그의 명예를 저버린 건 아니란 말이다.
향과 재물이 겐지를 명예롭게 한다고 생각하나? 명예란 행동에 깃드는 것이다.
감히 내게 명예를 가르치려 들어! 넌 그 이름을 말할 자격이 없다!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! 와가 테키오쿠라이!
류진노 킹오크레! 킹오크레!
오직 시마다 일족만이 용을 부린다. 넌 아무것도 아니다. 이건 뭐지? 그래, 죽여라.
아니, 그토록 바라는 죽음을 내가 주진 않겠다. 너에겐 아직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있으니까. 형.
뭐? 어떻게? 내 동생은 죽었어. 성가시군, 쓸모없는 것.
간단하군. 방금 건 형한테 배운 거다. 이번엔 내가 이겼군, 형. 세상이 다시 바뀌고 있어. 이젠 어디 설지 고를 때야.
현실은 아버지가 들려준 이야기와는 달라. 그걸 믿는다면 넌 바보야.
형에게 아직 희망이 있다고 믿는 건 어리석은 짓이겠지.
넌 바보야. 이 바보야.
俺にはまだやることがある. 그걸 알아줘, 형.
겐지, 용이 배고프다. 라멘 한 그릇 먹고 시작할까? 와가 테키오쿠라이! 오직 시마다 일족만이 용을 부린다. 넌 아무것도 아니다. 이건 뭐지? 그래, 죽여라.
아니, 그토록 바라는 죽음을 내가 주진 않겠다. 너에겐 아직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있으니까. 형.
뭐? 어떻게? 내 동생은 죽었어. 성가시군, 쓸모없는 것.
간단하군. 방금 건 형한테 배운 거다. 이번엔 내가 이겼군, 형. 세상이 다시 바뀌고 있어. 이젠 어디 설지 고를 때야.
현실은 아버지가 들려준 이야기와는 달라. 그걸 믿는다면 넌 바보야.
형에게 아직
넌 바보야.
의미를 찾으십시오. 그리하면 평화 또한 찾을지니.
켄! 류진노 킹오크!
날 죽이러 온 암살자는 네가 처음이 아니다. 그리고 마지막도 아닐 것이다.
이크소! 류진노 킹오크!
참으로 대담하군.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.
류진노 킹오크!
내가 누구였는지는 듣지 못했나?
짜릿짜릿 몸이 떨려 디디디디디.
상심한 용 때문에 세상엔 몇 해나 불화가 지속됐다. 용은 슬픔과 비애만을 느꼈어. 어느 날 한 낯선이가 용을 불렀다. 오 용이시여, 어째서 그토록 괴로워하십니까? 용은 말했어. 힘을 탐하다가 형제를 죽였노라. 그러나 그가 없으니. <laughs> 완벽해. 낯선이가 답했지. 그대 자신에게 상처를 주었군요. 하지만 상처는 치유해야 하는 법. 저처럼 두 발로 땅을 걸으십시오. 몸을 낮추어 삶의 의...
넌 스스로에게 말하지. 동생이 가문을 거역했다고. 질서를 지키려면 죽여야만 했다고. 그게 너의 의무였다고.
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. 백발백중이다. 그의 명예를 저버린 건 아니란 말이다.
향과 재물이 겐지를 명예롭게 한다고 생각하나? 명예란 행동에 깃드는 것이다.
감히 내게 명예를 가르치려 들어. 넌 그 이름을 말할 자격이 없다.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!